안녕하세요. 제가 두 번째 동영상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은 쉴 때 혹시 어떤 걸 하시나요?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밖에 잘 나가지를 못하잖아요. 아마도 집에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면서 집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저는 놀러 나가서 쇼핑하고 영화 보고 예쁜 거 보고 맛있는 거 먹고 하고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는 하는데 나가는 걸 자체를 좀 귀찮아해서 집에 있는 시간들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보통 집에서는 취미생활이라고 하는 게 장르소설, 만화책 이런 제 취향에 맞는 활자를 읽는 걸 좋아하고 영화 보기, 음악 감상하기 하는 되게 안 움직이는 정적인 활동들을 즐겨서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한창 할 때는 집에서 홈트하는 시간까지. 홈트는 보통 한 번 제가 마음 먹고 하면은 한 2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스트레칭 동영상, 요가 동영상 같은 거 틀어놓고 요가도 따라하고, 그리고 제가 허리나 척추 쪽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관절이나 근육에 좋다고 해서 폼 롤러 운동도 즐겨 하는 편이고 영화 감상하는 걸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나 넷플릭스, 티빙, 왓챠와 같은 OTT 영상 스트리밍은 <laughs> 전부 다 결제를 해가지고 보고 있고요. 드라마, 한국 드라마 보는 것도 좋아하고 중국 드라마 보는 것도 좋아하고 미국 드라마 보는 것도 좋아해요.
제가 마블 팬이에요. 그래서 자동차에도 핸들 커버에 캡틴 아메리카 씌워놓고 시트에 스파이더맨 씌워놓고 아이언맨 피규어 같은 것도 차에다가 세워놓고 마블 영화가 나오면은 그냥 다 가서 봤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스파이더맨을 봤는데 이번에 되게 잘 뽑아졌더라고요. 마블 phase 1부터 phase 4까지 전부 다 본 시청자로서 그 화려한 CG 같은 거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디즈니가 약간 몽환적으로 예쁜 색감을 뽑아낸다면 미래를 그려내는 데는 마블이 최고인 것 같거든요. 그런 맥락으로 스파이더맨의 장면 장면들이 정말 멋있었어요. 특히나 그 닥터 스트레인지랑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장면에서 거울 세계가 나왔었는데 그 안에서 그 쉴 새 없이 돌아가는 CG에 넋을 잃고 봤었거든요. Phase 1부터 4까지 본 것 중에 가장 늦게 나와서 그런지 CG가 제일 화려하고 멋있었어요.
그리고 그 스파이더맨 맨 마지막에 닥터 스트레인지는 다시 돌아온다 라는 문구로 쿠키 영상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아, 이 다음 편은 이 닥터 스트레인지가 나오겠구나 하고 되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또 취미를 붙인 게 퍼블리라는 사이트에서 article, 뉴스레터 읽는 게 요즘 조금 취미가 붙어가지고 제가 궁금해하는 분야에 대해서 약간 뭔가를 읽고 탐독하고 이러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장르소설이나 만화책 같은 경우는 흐름이 끊겨버리면 안 읽어지잖아요. 다시 집중해서 읽으려면 좀 힘이 든데 뉴스레터 article 같은 경우는 단락으로 끝나다 보니까 뭔가 읽기가 편해져서 제가 만약에 재테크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은 뭐 재테크에 관한 article을 읽는다거나 이러면서 요즘 지식도 쌓을 겸 새로운 취미를 좀 붙여가고 있어요. 이런 취미생활들을 갖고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이 영상이 두 번째 촬영 영상인데 제가 긴장이 좀 풀리고 좋아하는 걸 얘기하다 보니까 좀 처음에 국어책 읽듯이 하는 말투에서 좀 많이 바뀐 것 같긴 한데요. 이 이후에 어떤 걸 더 많은 걸 찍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생활 패턴이라든지 행동 같은 거를 이렇게 지켜보면서 아, 얘는 움직이는 걸 좋아하지도 않는데 이런 변화를 겪는구나 라는 맥락으로 시청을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